멈춰.
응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유진고.
유진파파예요. 이번에 할 게임은 오징어 게임 타워예요.
오늘은 열차에 왔는데, 오징어 게임 타워에 왔는데 빨리 가요.
응. 알았어요. 잘 듣고 해야 돼요. 멈춰야 돼요. 맞아요. 됐어요. 나. 음, 움직였다간 큰일 난다고요, 여러분.
맞아요. 처음부터 아마도 되돌아갈 거예요.
예. 나.
아직 그것밖에 몰랐어요?
아이, 많이 갔다고요. 잘하는 거라고요.
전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
나. 오, 저 엄청 빨리 가네요. 그냥 막 가버려야죠. 아야야. 나. 저 바로 앞에 있어요.
얼음까지 똑같이 재현해놨네.
저기 어떻게 올라갔어요, 거기? 아, 올라가지네.
점프 뛰었어.
어. 여기 회오리 점프군요.
왜 얼음까지 똑같이 해놨지?
아이, 당연히 똑같아야죠. 아이, 아이, 올라갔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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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저는 멈출 거예요.
아!
아이고, 당했군요. 오징어 게임 처음 해봐요.
아니요.
저 그거 오징어 게임 유리다리까지 왔어요. 어떡해요. 아무도 안 가고 있어요.
왜 아무것도 안... 아.
제가 용감하게 가볼 거예요. 아! 아유, 속았어요.
행, 죽었어.
이게 뭐예요? 다 깼는데.
그러니까요. 유진파파도 죽잖아요.
저, 저 아직 안 죽었어요.
어렵다고요. 그래요?
유리다리에서 멈춰서 그래요.
아, 죽었어요.
유리다리에서.
다, 다 하고 뒤, 바로 뒤돌아보는데 그것도 죽어요?
저 유리다리에서 떨어진 거예요. 절대 안 죽었어요. 응.
아, 또 죽어요. 아니, 분명 멈췄는데.
잘 멈춰야죠.
저는 잘 멈춘다고요. 엄청 잘 멈춰요.
그래요?
응, 그럼요. 오케이. 응. 제가 돌아볼 때 조심해야 돼요. 오케이.
그냥 떨어져 버리고 말았어.
빨리 오세요. 제가 유리다리 해답지까지 알고 있다고요. 유리다리 제가 깨는 것
아, 또 죽어! 왜 이렇게 많이 죽지?
움직이니까 그러죠.
아! 앞에 부비인 줄 몰랐네. 처음부터 죽었으니까 괜찮지.
음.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죽었다고요.
진짜요?
예. 그래요. 얼음다리에서 기다려주.
빠, 빨리 해.
알았어. 저거 끝나고 바로 갈 거야. 응, 이거 끝나고 바로 갈 거라고. 마음의 여유를 가져. 어. 그래. 이쪽이야. 응. 이쪽이야. 이쪽이고. 멈춰. 그렇지.
오, 꽤 재밌네.
응, 그렇지. 재밌지. 가자고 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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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날, 큰일 날 뻔했어. 아이, 죽어버렸어. 에너지 달아서. 다 깼는데 에너지 달아 죽어버렸어. 어,
그래도 난 에너지 조금 남아가지고 살았다.
너무한다. 힘들게 다
아, 떨어졌어. 뭐야, 이게.
땅에 떨어졌잖아. 너무 억울하지. 너무 억울하더라고.
너무 억울해. 끝에 계단만 오르는데 처음부터 다시야.
어, 맞아. 막 화가 나더라고. 어. 아유, 또 떨어졌어.
그만할까?
어, 그만해. 우리 화나게.